마지막 상담 볼게요. 좀 알찬 상담이 되기. 지수님 안녕하십니까. 라이덴 누나의 가호를 받고 연어를 다시 한번 정복하고 왔습니다. The king Electro Master이신 <laughs> 지수님의 예측은 적중했습니다. 라이덴은 뽑되 좆개를 믿지 마라. 지수님이 제게 내려주신 계시입니다. 아니나 다를까 구조사라도 육돌이 아니면 애매하고 북두는 애초에 라이덴 궁 평타에 터지지도 않는 쓰레기가 됐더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덕분에 강력한 라이덴 파티를 짰습니다. 이미 저는 연어를 제 집 안방마냥 편하게 들락거린 지 오래입니다. 연월 12층 번개 카운터 기믹마저도 저를 막지 못했죠. 이미 36별은 쉽다는 걸 알지만 제 남은 초회로 라이덴 극딜의 끝을 보길 바랍니다. 코코미 또는 타탈 복각을 노릴 것인지 라이덴 돌파를 노릴 것인지 The king Electro Master로서 또 한 번 도와주세요. 아니 뭔 The king Electro Master야 진짜. 이제 갈수록 수식어가 더 붙네 진짜. 벤티, 종려, 카자, 행추, 베넷, 모나, 망깨. <laughs> 근데 왜 하나를 더 안 넣었어? 벤티, 종려, 카즈하, 행추, 베넷, 모나, 라이덴, 망겜. 라이덴도 넣어놔야지. 그래, 향릉도 넣어놔. 라이덴이 저급은 아닐걸. 2돌파 이상 되면 저급에 충분히 들어가요. 이런 캐릭이 없어. 그러니까 원폭이 존나 세면은 원래 리스크가 있어야 돼. 리스크라는 게 뭐냐면은 원소가 잘 안 차거나 좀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라이덴은 원소도 잘 차, 데미지도 세, 아군 시너지도 줘. 아, 이게 나오는구나 이미. 이번 덱은 이거겠네? 아, 내가 생각해도 나는 덱 짜는데 시간을 되게 많이 써가지고 따라하면 좋지 뭐.
징벌의 빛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
시간도 아깝고.
자유롭게.
총 공격을 시작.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. 무념 단절.
결국
프리가 왜 한 명도 안 뜬 거야? 치확이 되게 낮은가? 왠지 불안한데?
고용곤.
치확이 왠지, 아, 이 친구 치확이 왠지 되게 낮을 것 같은 기분인데.
바람과 함께. 바람을 타고 구름.
내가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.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27만. 보자. 62. 아, 치피가.
번음피네? 아,
형님 덕분에 많은 걸 얻고 갑니다. 내일 작은 성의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.
아유, 뭔 작은 성이네. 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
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게임 그 돈으로 차라리 더 많이 지르세요. 라이덴 2돌파도 하시고 3돌을 하든 2돌을 하든. 일단 내가 조언 먼저 해주면은 이 잼민이 좀 어떻게 좀 해봐. 이거 기초 공격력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. 이게
괜히 모험단 칠.
얘가 사라랑 쓸 거면은 솔직히 그렇게까지 막 엄청 고돌파돼 있거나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공뻥이 한 개밖에 없잖아 지금. 그래서 영향이 좀 클 거예요. 이거 풀재련이랑 풀 강화에 90렙 찍는 거 좀 차이 날 거예요 아마. 특성 이거 구작해주는 거랑. 얘는 뭐 spec up 굳이 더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올린다고 하면 치피 조금? 조금 진짜 그 정도 한 130 정도면 좋을 듯. 이렇게 하고 호두 쪽은 뭐 내가 안 봐도 될 것 같아. 자, 그럼 이제 본주님의 중요한 질문은 이거죠. 3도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인데 쌍고노미야 코코미를 뽑느냐. 나라면 안 뽑음. 모나행추 다 있잖아. 상고인노미야 코코미가 얼마나 좋을지 몰라. 모르는데 이미 물 신 두 개가 다 있단 말이야. 물의 신이야 얘네 두 명은. 그래서 나는 굳이 상고노미야를 뽑을 이유를 모르겠는데? 나는 상고노미야 뽑으려고 지금 내 거 천장 존버하는 거 아니에요. 나는 아예 사쿠라 아예 미코 뽑으려고 지금 존버 중인 거지. 특히 만약에 둘 중 하나, 근데 만약에 아예 사쿠라를 노릴 거, 아씨, 그 아예 사쿠라랑 미코랑 헷갈리냐. 그냥 아예라고만 할게요. 아예를 뽑을 거면야 얘기가 다를 건데, 아예는 못 참겠어 진짜로. 그래서 3돌보다는 아예가 더 좋지 않을까. 어떤 게 좋냐고 물어보면은 내 마음이, 행복도가 아예 그냥 아예 데리고 다니면서 자료 누르면서 이렇게 음성만 들어도 행복할 것 같아. 막 이런 거.
동작 문 유성이 실제.
그래가지고 그 마음이 행복해질 것 같아서. 근데 나도 솔직히 못 참았어. 결국은 누르게 되더라. 이거 진짜 이게 너무 좋아. 이 삼돌이 참기가 좀 많이 힘들더라. 그래서 가찬 눌렀는데 30연 참가했어 거의. 근데 안 나오더라고. 상고노미야는 별로 권장드리고 싶진 않네요. 본인이 최애캐라면 뽑아도 돼. 아니면은 쿠조사라를 쓰는 방법도 있겠지라고 할 줄 알았겠지? 3돌파로는 안 된단다. 3돌파사라는 너무 구려. 형 라이덴 가무 넣고 조합 중에 나머지 두 명은 너가 좋을 거야. 좀만 이따 답변해줄게. 그래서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The Electro Master로서 내가 한마디 해줄게.
라이덴은 일렉트로가 아니야. <laughs> 얘는 탈번개야. <laughs> 번개 코스프레하고 있는 거야 그냥. 라이덴 뭐라고 해야 될까? 애가 좀 번개랑은 많이 동떨어져 있어요, 메커니즘이. 번개가 원래 지속딜령이거든, 다 메커니즘이. 그러니까 번개 설계를 얘네들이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은 데미지를 오랫동안 우겨 넣는 거를 번개 컨셉으로 가자라고 정해놨어. 그걸 부순 게 얘야. 완전 달라. 보면은 번개 중에 단타로 센 애는 한 명도 없었어요, 지금까지. 단 한 명도. 북두도 지속딜이고 피슬도 지속딜이고 각청도 지속딜이고 다 지속딜인데 얘만 한방딜이라서 솔직히 다른 건 많이 봐주실 거 없을 것 같아요. 어떤 분인지 이분 알고 있어가지고 상담 좀 많이 봐드린 것 같은데.